안녕하세요. 2025년 7월 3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오늘의 운은 약간의 기복이 있으나 담담하게 생각하고 현실을 받아들이면 좋은 기운이 작용할 것이다. 주부는 즉석에서 결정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할 필요가 있다. 협상은 중간 지점에서 협의하도록 조절하면 좋은 결과가 예상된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8년생. 무거움이 아래에 있고 가벼움이 위에 있으니 순탄한 하루가 되겠다. 1960년생. 하늘에 순응하며 받들면 모든 것이 평화롭기만 하다. 만물의 신비함을 느끼게 된다. 1972년생. 생각지도 않은 선물로 기분이 좋다. 그렇다고 방자하게 행동하면 물러간다. 1984년생. 먼저 가려 하면 다툼이 있을 수 있다. 뒤따른다면 행운을 공유하게 될 것이다. 1996년생. 눈보라가 몰아치는 산속에서 따뜻한 오두막을 만난 격이니 좋은 행운이 예상된다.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오늘 하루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히는 것이 유리하다. 당신을 지켜보는 사람들 모두가 당신을 따라 행동하게 된다. 타인에게 솔선수범을 보이는 적극적인 처신으로 오늘 하루 동안 당신의 위상은 크게 높아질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9년생. 당신 말도 맞고 그 사람 말도 맞다. 순응하는 것에 대한 묘미를 느끼게 된다. 1961년생. 배우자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당신으로 인한 덕을 보게 되니 가정이 평화롭겠다. 1973년생. 시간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 사소한 이유로 좋은 기운을 해칠 수 있다. 1985년생. 이성 간의 질투심이 서로의 좋은 관계를 멀게 할 수 있다. 믿음이 최선의 방법이다. 1997년생. 그동안 골치 아파했던 문제가 하나 해결되니 시원할 것이다. 편안한 하루를 보내라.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새로운 음식으로 인하여 배앓이를 할 수 있다. 저녁 회식 자리가 있으면 불참하는 게 유리하다. 가급적 평소에 자주 먹던 식단으로 오늘 하루는 식사하도록 하라. 새로운 장소나 음식은 배탈나기 쉽다. 사람도 새로운 사람은 피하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0년생. 먼 미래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가까운 미래에 실현 가능한 일에 초점을 맞춰라. 1962년생. 성급한 판단으로 일을 망칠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결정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게 좋다. 1974년생. 사적인 문제로 친한 동료나 윗사람과 다툴 수 있으니 되도록이면 자신을 낮추도록. 1986년생. 지나간 괜한 미련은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 큰 물에서 놀아야 한다. 1998년생. 함께 있는 동료나 친구가 힘들어한다. 그들에게 덕을 쌓을 필요가 있다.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투자 시 다른 사람을 따라서 투자하지 말고 신중하게 자신의 판단에 따라 투자하는 것이 좋다. 수익이 올라가기 쉬운 분야는 금융이나 건강 관련주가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라. 분위기와 흐름에 맞게 처신해야 하는 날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1년생. 좋은 일이 가득한 기운이 찾아오고 있으니 마음의 기운을 잘 이끌며 다녀야 한다. 1963년생. 미련을 버리고 포기할 건 포기해야 한 가지라도 이룰 수 있다. 결단력 있게 처신하라. 1975년생. 사소한 일이라도 마무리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결실을 얻으려면 희생도 필요하다. 1987년생. 애정의 환상에서 벗어나야 한다. 현실적으로 당면한 문제 해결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 1999년생. 필요 이상의 말을 삼가라. 생각 없이 흘린 말이 오해의 소지를 일으키며 퍼질 수 있다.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여럿이 모이면 능력이 배가 되는데 오늘 당신에게 주어진 일은 의외로 그렇지 않을 수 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일을 도모하려고 하면 서로 간 의견 조율이 필요할 때이다. 새 직장을 구하는 사람은 눈높이를 조금 낮추면 좋은 소식이 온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2년생. 협력하면 안 되는 일도 없으니 혼자 독불장군처럼 일처리하지 말라. 협력이 살 길이다. 1964년생. 하는 일들은 잘 풀리나 과도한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니 여유를 가져라. 1976년생. 서로 간의 오해로 인하여 감정이 다칠 수 있다. 문제는 당신에게 있다. 1988년생. 올바르게 행동해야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유혹에 빠지지 말고 노력하도록. 2000년생. 가까운 사람의 마음에 변화가 생기니 당신과 가까워지려 다짐하는 모양이다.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큰 이익보다는 작은 이익에 충실하면 오히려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으니 욕심 부리지 말고 성실함을 보여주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다. 노력할 때는 적극적이고 욕심 있게 행하는 것이 맞지만 결실을 거두는 상황에서는 겸손해야 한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3년생. 당신의 칭찬이 가치 있는 것이 되려면 자발이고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한다. 1965년생. 오늘 하루는 푹 쉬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다. 머리 아픈 일을 뒤로 하고 휴식하라. 1977년생. 고통은 사랑하는 이들의 눈물에 떠있다. 당신의 눈물만이 고통스러운 것 아니다. 1989년생. 동성과의 만남은 가급적 피하는 게 유리하다. 사람과 만나는 것이 좋지 않다. 2001년생. 생각 밖의 행운의 여신이 당신을 찾아오게 된다. 즐거운 마음으로 맞이하여라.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미워하고 오해가 있었던 사람을 용서하는 날이다. 당신의 과오를 먼저 이해하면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 또한 당신과 같이 당신을 이해할 것이다. 사람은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기 쉽기 때문이다. 일상의 무대에서 벗어나 야외로 소풍을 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4년생. 곤란한 문제를 당한다면 해결책을 멀리서 찾을 이유가 없다. 1966년생. 부모님과 감정 싸움이 예상된다. 속은 그게 아닌데 하면서 표현 못하는 게 한스럽다. 1978년생. 오늘은 외출보다는 가급적이면 편안하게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좋을 것이다. 1990년생. 주변 사람의 말만 일방적으로 듣고 행동하는 것은 자신의 의지를 나약하게 만드는 지름길. 2002년생. 자신만을 생각하지 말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져보자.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너무 좋으면 오히려 힘들어질 수 있으니 나서지 말고 침착하게 자신의 역할, 자신의 몫을 챙기는 게 유리하다. 업무에 관련된 사항은 빨리 처리하는 게 좋다. 당신의 탁월한 재능으로 인하여 남들도 어렵다고 한 일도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5년생. 비가 온 후 땅이 단단해지듯이 인연이 그러한 것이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도록. 1967년생. 가벼운 체조나 가까운 산으로 부부끼리의 등산을 하는 것도 부부간에 좋은 일이다. 1979년생. 새로운 일에 대한 추진은 섣부른 판단이 아닌 신중 또 신중을 기하여 처리하는 것이 좋다. 1991년생. 자중하면서 일을 이끌어 나아간다면 좋은 성과를 이루겠다. 2003년생. 차분하게 마음을 다잡고 준비한다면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으니 준비에 매진하라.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모처럼 만에 바깥 나들이로 얻은 상쾌한 기분이다. 혼자 누리기에 안성맞춤이니 명상하기에 좋은 날이 되겠다. 현재 하고 있는 자신의 일에 대한 너무 큰 자신감은 다른 사람의 눈에 좋게 보이기 힘들기 때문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4년생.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가면 원하는 결과에 가까워질 수 있다. 1956년생. 나도 모르게 재물이 증가하고 있으니 기분이 좋다. 1968년생. 쉽지 않겠지만 좋지 않은 일은 최대한 빨리 떨쳐버리는 게 낫다. 오래 가지고 있어봤자 나만 손해다. 1980년생. 오늘 만약 새로운 계획이나 대인관계가 있으면 오늘은 잠시 미루는 게 좋을 것이다. 1992년생. 직장인은 되도록이면 외출을 삼가는 게 좋다. 내부에서 일한다면 효율이 만점이다. 2004년생. 편안한 마음으로 생활할 수 있지만 저녁에 사소한 고민거리가 생겨날 수 있다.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자신이 맡은 일은 시간이 부족하고 여건이 그다지 좋지 않아도 최선을 다해 완벽하게 처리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 쉬는 시간을 빼서라도 나중에 못했다는 핑계거리를 만들지 않도록 해야 한다. 후에 이에 대한 대가가 따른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7년생. 미술 계통에 있는 사람은 무언가 남기고 싶어 할 것이다. 1969년생. 교통신호 법규를 준수하라. 사소한 위반 사항이라도 뜻하지 않게 돈이 나갈 수 있다. 1981년생. 열의 아홉은 감성이 이성을 지배한다. 감성을 감추려 할 필요 없다. 1993년생. 좋은 기회가 왔다면 일어나서 잡아야 한다. 가만히 앉아서는 기회를 잡을 수 없다. 2005년생. 무엇이든지 배움에 열중할 시기다. 당신의 실력이 부쩍 늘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다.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대화를 나누다 하찮은 말실수로 인해 사건이 불거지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 사소한 것에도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특히 상대방의 능력이나 외모에 대한 평가는 그 즉시 안 좋은 결과가 돌아오게 된다. 좋은 말, 긍정적인 말이 아무래도 낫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8년생. 무리한 요구는 주위 사람을 힘들게 한다. 적당히 요구해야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1970년생. 자식이 속을 썩임으로 인해 새삼스레 부모라는 위치가 힘들게 느껴지는 하루이다. 1982년생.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를 그르치기에 딱 좋은 생각이다. 버릴 것은 버려야 한다. 1994년생. 다시 시작한 다이어트가 허무하게 끝날 것이다. 인내심과 참을성을 키워야겠다. 2006년생. 고민거리로 인하여 학업에 열중하기 힘들 것이니 먼저 고민거리를 해결하라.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기분이 매우 좋은 날이다. 대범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 성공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 한 조직의 임원이 되는 방법도 있겠으나 창업하여 회사의 사장이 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7년생. 친구란 당신의 기쁨을 배로 해주며 슬픔을 반으로 줄여준다. 1959년생. 자녀들과 의사소통을 하는 게 유리하다. 그동안 너무 소통이 없었다. 1971년생. 용기 있는 자에 대해서는 적군도 존경한다. 당신 역시 마찬가지다. 용기가 필요한 시기다. 1983년생. 충동적인 구매로 필요 없는 걸 구입할 수 있으니 계획적으로 지출하기 위해 노력하라. 1995년생. 헤어졌던 친구가 다시 만나길 바란다. 쉽지 않다. 포기하는 게 서로에게 좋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